All I want, all I want, me and you, been so long, oh, been so long. Why you keeping me waiting? All I want, all I want,
처음 봤을 때 마음에 안 들었어. 어? 이렇게, 이렇게 마음에 들진 않았어. 근데 뭔가 일을 잘 할까? 눈치는 봤었네. 근데 뭔가 이렇게 곁을 주기도 싫었고 뭔, 뭔지 모르게 네가 조금 불편한 게 있었대. 지금 이 사람이 그래 너 똑똑한 거 알아. 일, 어, 뭔가 커리어 괜찮은 거 알, 알아서 뭔가 내가 교육을 시키고 싶은데 뭔가 너무 어려서 그런지 못 알아듣는다고 조금 생각을 하시는 것 같고요. 본인이 본인, 본인한테 끌려간다고 생각하는지 약간 지금 약간 어떻게 끌고 가야 되는지 몰라서 조금 불안정하세요. 본인에 대한 마음이. 앞으로는 깊고 너에 대한 사랑이 크고 순수하고 너를 애처럼 보고 좋게 가고자 하는 고집과 열정이 있어. 여기 이 사람 너의 다른 부분 때문에 신경 쓰면서 결정의 기로에 있긴 하지만 이 사람 너를 운명이라고 생각해서 인생을 유민하면서 가고자 하는 욕심이 커. 여기 이 사람 너를 예뻐하고 귀하게 여기고 또 너랑 연애하는 자체가 좋긴 하지만 현실적으로 힘든 것 때문에 버거워하면서 그 부분을 어떻게 할까 심사숙고하면서 결정하려고 하고 있어. 여기 이 사람 너랑 정말 거야. 이 사람 싸웠을 때 너랑 헤어지고 싶었어. 이거를 꼭 싸웠을 때 의심으로 안 받아도 돼요. 싸운 건 싸운 거고 러블리는 러블리예요. 이해했죠? 이 사람 너랑, 너, 너랑 싸우고 났을 때 너랑 헤어지고 싶었어. 시간이 지나면서 마음이 갈팡질팡했었고 너를 만나는 것도 힘들다는 생각을 했었네. 다부정이라 이렇게 읽었어요. 지금은 이 사람 너랑 너무 다르다는 생각도 하고 너와의 관계에 대해서 계산 때리긴 하면서 너랑 잘 갈 확신은 없지만 그래도 너를 좋아하는 게 있어서 너한테 연락이 오지 않을까 하는 마음도 있어서 지금 너와의 관계를 어떻게 할까 생각하면서 갈등하고.
마음을 조금 접었었네. 근데 지금은 네가 너가 자기 마음대로 안 될 때마다 과거의 이성이 정리가 안 되나 심판은 하고 있지만 너가 이상형에 가깝고 네가 좋아져서 너를 사귀고자 하는 욕심이 커졌어. 앞으로는 너를 만나보고 싶은 고집이 크기 때문에 너를 어떨 것일까, 너라는 사람을 어떻게 해야 되나 저울질을 할 거야. 근데 시간이 지나면 네가 남자 있다고 생각하는지 마음이 훅 식으면서 너를 포기할까 하는 마음으로 가다가 시간이 더 지나면 포기하기엔 아까운지 가볍게 어장관리 해볼게요. 지금 이 사람 너를 너무 사랑하고 너에 대한 책임감도 있고 너랑 자고 싶고 너랑 정이 있어서 화해하고 싶은 마음이 커서 네가 연락해주길 바라면서 네가 딴짓할까봐 불안해하고 있어. 앞으로 이 사람 너랑 화해하고 싶어서 너 눈치 볼 거고, 화해하고 싶으니까 이건 얘기하고 싶다고 읽어야 돼요. 이 사람 얘기하고 싶어서 불안해할 거야. 시간이 지나면 이렇게 어, 언제 타이밍 찾으려고 뭔가 저울질을 하겠지만 이렇게 헤어질까봐 두려운 마음도 생길 거야. 흐름대로 읽는 거야. 흐름대로. 이 사람 너랑 싸우기 전에는 너랑 인생을 유인하고 가고 싶었지만 너한테 찾는 게 있었어. 근데 싸웠을 때는 헤어질 생각까지 했었네. 지금 이 사람 너랑 화해하고
All I want, all I want, me and you, and you. Been so long, oh, been so long. Why you keeping me waiting? All I want, all I want, me and you, and you. Been so long, oh, been so long. Why you keeping me waiting? Lose trust me, trust me. Lose trust me, trust me.
All I want, all I want, me and you, and you. Been so long, oh, been so long. Why you keeping me waiting? All I want, all I want, me and you, and you. Been so long, oh, been so long. Why you keeping me waiting? Lose trust me, trust me. Lose trust me, trust me.